땅콩버터거든요. 땅콩버터를 가지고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땅콩버터 큼지막하게 둘. 땅콩버터를 놔두고 해야 되는데, 그리고 간장 하나? 하나 정도? 간장 하나요? 간장 하나. 그러면은 이제 식초, 간장하고 동량, 간장 들어간 만큼 식초를 넣으시고, 여기에 땅콩버터 단맛, <clears throat> 그 단맛을 보셔가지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게 설탕을 넣으시면 되는데, 설탕 한 저는 반 스푼 정도 넣을게요. 이거를 잘 젓습니다. 젓는데 여기에다가 뭐가 들어가냐 그러면은 이게 버터니까 잘 이렇게 잘 안 되잖아요. 이게 잘 안 풀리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따뜻한 물을 조금씩 조금씩 추가하면서 이게 풀 거거든요. 이거를 만들어 두면은 이 소스가 상당히 여러 용도로 쓰여요. 샤브샤브 할 때 소스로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탄탄면 같은 경우 그거 할 때도 이제 쓰고요. 탄탄면 그 비빔 소스 할 때도 만들 수 있고, 조금 이따 제가 이제 가지 튀길 거거든요. 가지를 튀길 건데, 그 가지 튀김에도 이 소스로 쓰면은 되게 맛있어요. 지금 이렇게 뻑뻑하잖아요. 이게 다 됐는데도 이렇게 뻑뻑하죠. 근데 이거를 이제 뜨거운 물을 넣어가지고 이게 이걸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 줄 거예요. 좀 연하게. 설탕 좀 더 넣어야 되겠다. 설탕을 좀 더 넣었어요. 설탕이 단맛이 좀 모자라네.
뜨거운 물을, 네, 뜨거운 물은 자기한테 맞춰서 넣으시면 돼요. 얼마나 부드럽게 쓸 거냐에 따라 가지고 물 들어가는 그게 틀리기 때문에. 이게 중국의 즈마장? <clears throat> 중국의 즈마장이라는 그 장이 있어, 소스가 있어요. 즈마장이 뭐냐 그러면은 이 땅콩이랑 참깨 있죠. 볶은 참깨. 그걸로 해갖고 만드는, 이제 버터랑 해가지고 만드는 건데, 맛있다. 딱. 이제 거기서 힌트를 얻어갖고 만들어 봤어요. 만들어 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식초를 좀 더 넣을까? 이 정도면 됐어. 지금 이 정도로요. 저는 이제 이 정도로 해가지고 가지를 튀길 거거든요. 가지를 튀겨가지고 이거에다가 한번 볶아요, 같이. 자, 이제 가지 튀김을 준비하는데 저는 여기까지 쓰거든요. 이거 지금 이거 한 번씩 다 씻은 거예요. 씻어가지고 물기 다 이제 제거한 건데, 이거를 이제 살살살 한번 이렇게 하면 부드럽거든요. 반으로 자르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두들기면은 이렇게 안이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벌어지면 이거를 이제 써는 거는 자기 마음대로 썰어도 돼요. 하고서 이제 소금 살짝, 소금은 조금만, 소금, 그리고 설탕. 소금 설탕만 이렇게 살짝 한번 뿌려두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게 원래는 물전분을 쓰는데, 물전분 지금 제가 물전분을 준비를 좀 늦게 했네요. 2컵 정도, 전분 2컵 정도요. 아시죠? 2대1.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놔두면 윗물이 쓱 다 이제 내려앉거든요. 이거 이대로 놔두면은 여기서도 수분이 슬슬 올라와요. 이제 그거를 이제 그대로 물전분에다 묻혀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튀길 겁니다. 튀길 때 이제 바삭하게 튀겨야 되기 때문에 바삭하게 튀기고 나서 이 소스랑 같이 이게 버무려 주면은 되게 맛있어요. 자, 이제 이게 다 불어가지고 물을 이제 물 뺐거든요. 물 빼가지고 이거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다가 나는 식용유를 좀 넣어요. 여기에다가 식용유를 좀 넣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덩어리가 됐잖아요. 덩어리를 이렇게 하면은 가지가 아주 바삭하게 튀겨지거든요. 바삭까지는 아니고, 바삭이라 그러면 거짓말이죠. <laughs> 네, 여기서 이제 식용유를 좀 더 놔야 되겠네요. 식용유를 더 놓으면은 이게 좀 농도가 물처럼 흐른다 그래야 되나? 좀 물러졌죠? 좀 더 물러줘야 돼. 조금만 더 할게요. 자, 이 정도. 이 정도를 넣고 이제 기름 온도 올리고, 기름 온도 올라가라, 올라가라. 자, 올라가기 시작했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전분물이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이거를 온도를 확인하셔가지고, 너무 뜨거운 온도로 하지 마세요. 너무 뜨거운 거, 기름 너무 뜨겁게 해가지고 하면은 어차피 이거 가지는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뜨거운 온도로 하지 마시고, 너무 뜨거운 온도로 하면 타버리니까. 자, 이렇게 해서 튀길게요.
이거를 이게 어디서 배웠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지금은 그 식당이 이제 그 가게가 문을 닫았는데, 이제 물려받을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 문을 닫았는데, 하루 점심 때 매상만 매출액만 얼마였지? 거의 100만 엔 정도 하는 그 중국집이 있었어요. 거기에 가면은 우리 집사람이 안 빼먹고 이거를 꼭 시켜 먹어요. 그리고 요것과 또 뭐가 있냐 그러면 가라아게 이제 닭튀김을 꼭 시켜 먹는데, 이제 그 닭튀김도 그 닭튀김이 이제 한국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파닭? 이제 그 파소금이라고 그래가지고 파하고 기름하고 이제 고추기름 내듯이 이렇게 만들었는 건데, 그거를 참 얼마 걸릴지 내가 그거 방법 찾아내는 게 뭐 여기도 뒤져보고 저기도 뒤져보고 흉내도 내보고 이렇게 하면서 그 방법도 찾아냈어요. 찾아냈는데 그건 나중에 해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튀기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다 튀겨진 거는 다 건져내시고요. 자, 튀긴 건 건져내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남은 걸 또 튀길게요.
자, 이렇게 전부 튀긴 거를 이제 기름을 한번 빼고요. 빼고 식혀가지고 볼에다 이렇게 넣으세요. 볼에다 넣으셔가지고 아까 만든 소스 있죠, 이거를 넣어가지고 묻혀서 드셔도 되고 볶아서 드셔도 되고 찍어서 드셔도 돼요. 근데 저는 이게 묻혀서 먹거든요. 그게 맛있어요. 먹기도 편하고 맛있는 거는 다 똑같은데 먹기가 편해요. 일단은 그렇게 하면. 소스 그냥 하면 아까우니까. 자, 이렇게 해서 드시면은 가지의 식감은 아실 테고, 가지 이게 이 옷을 입혀놓은 튀김 옷 들어가 있는 게 쫄깃하거든요. 쫄깃한 데다가 이 소스랑 참, 엄청 어울려요. 어우러져요. 맛이. 술안주로도 좋고, 이게 좀 이게 매콤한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다져 가지고 여기다 같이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마늘 조금 추가해 주셔도 되고요. 다진 마늘. 네, 저는 이제 집사람도 먹어야 되니까 다른 건 추가 안 하고 그냥 이대로 할게요. 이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